안녕하세요. 오지코 윤현철 원장입니다. 오늘은 코 수술을 하면 코끝이 단단할 수밖에 없는지, 왜 그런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콧구멍이 이렇게 있고 코가 이렇게 있어요. 여기 보면 아래쪽에 이제 이렇게 날개 연골이 이렇게 위치를 하게 되죠. 우리가 코 수술을 할 때는 보통 일반적으로 코끝을 올려줄 때 요 가운데 날개 연골 중간 부분에 여기에 이렇게 비중격 연골을 기둥을 세우고, 비중격 연골이나 귀연골이나 늑연골이나 그렇게 하고 옆에 있는 날개 연골을 이렇게 묶어주게 됩니다. 그러면 요 비중격 연골은 날개 연골에 비해서 훨씬 단단하고, 그 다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고정이 되어 있어요. 그러니까 코끝이 이렇게 압력을 가할 때 움직이지가 않죠. 수술하기 전에는 요 연골은 부드럽게 좌우로 움직이기도 하고 서로 요 쿠션 역할도 하고 그렇게 되는데, 비중격 연골이나 늑연골이나 귀연골로 기둥을 세우게 되면 요거는 단단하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. 우리가 보통 코 수술은 코끝을 올려주거나 길이가 들린 거를 내려주거나 특정한 위치에 고정을 해야 되기 때문에 요 기둥 역할을 할 수 있는 연골이 반드시 필요한 경우가 많은데, 이 기둥 역할을 하는 연골 때문에 코끝이 단단하게 되는 겁니다.
네, 이상 오지코 윤현철 원장이었습니다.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영상 보시고 혹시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면 저희가 성심성의껏 자세하게 답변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.